조금 앉아봐요. 그냥 여기 어, 어, 살짝만 비추게.
그냥 서 있을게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명품옷수선 개인교습 재특강 오 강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청바지 허리 줄이기인데요. <laughs> 자, 몸판은 손대지 않고 허리만 줄이는 거 해보겠습니다. 자, 일 인치 사분의 삼인데요. 이거는 옷을 입혀봤을 때, 어, 궁덩이, 엉덩이는 맞는데 벨트만 뜨는 옷이에요. 이런 청바지 많죠. 그리고 안 입혀봐도 떠요. 근데 입혀봤을 때도 몸판은 맞는데 허리만 떴어요. 그래서 일 인치 사분의 삼을 줄여줄 건데, 저 청바지를 보면, 자, 이런 청바지, 다른 청바지를 한번 보면 이런 청바지는 그렇게 많이 떠있지 않아요.
음. 네.
이런 바지는.
음.
근데 그래서 이 바지는 허리만 줄여줘야 되는 옷이에요. 몸판을 손대지 않고.
음.
자, 그래서 뜯을 때는 벨트 여기 선 있는데 여기, 여기서부터 이렇게 삥 둘러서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삥 둘러서 여기까지 뜯어주고, 이 바지는 고리는 밑에는 안 뜯어도 돼요.
네.
손 안 댈 필요 없죠.
음.
위에만 뜯는 거예요. 밑에까지 뜯어놔 보여. 또 박으려면 힘들죠.
네.
자, 처음에 실수 많이 하거든요. 다 뜯어버리고.
음.
자, 그러면 일이 많고 <laughs> 쓸데없는 헛고생 많이 한다 이 말이죠.
음.
자, 벨트로 고리를 뜯을 때도, 자, 밑에서 뜯으면 되지만 고리를 요렇게 들고 칼집을 여기, 여기 이 속에 넣고 뜯으면 잘 뜯어진다.
음.
미리 뜯었, 뜯어졌습니다. 자, 뜯는 거 그렇게 뜯고요. 그 다음에 여기 뜯어 볼게요. 여기도 이렇게 <clears throat> 이 천은 빳빳한 천이기 때문에 천이 상할 염려는 별로 없어요. 그래서만 힘을 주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칼집을 넣어서 이렇게 뜯으면 돼요.
음.
칼을 살짝 올려서 이렇게 이, 이 천을 잘 잡아당기면서, 안 뜯으면, 그렇게 안 잡아당기면 밑에 천이 찢어져요. 칼, 칼에 대해서 이렇게 해서 한번 뜯어보세요.
예.
힘주고, 음. 음. 잘 뜯으시죠?
네.
감각만 익히면 돼.
네.
이렇게 감각을 익히면서요. 이런 게 이제 두꺼운 옷이니까 이렇게 수월치만 얇은 옷은 신경 써서 뜯어야 되죠. 그 다음에 이런 거는 이제 이렇게 칼로 잘 안, 안 벗겨져. 그냥 칼 살로 이렇게 이걸 제거해 줘야 되죠. 이렇게 다시 박을 거니까. 이게 있으면 실에 박혀갖고 잘 안 뜯어져. 옷이 지저분해.
음.
미리 뜯어. 그래서 이런 거는 여기 이렇게 다지만 칼 뒤꿈치로도 이렇게 많이 해요.
음, 네.
이렇게. 이런 것도 모르면 시간 오래 걸려. 이거 다 빼낸다고.
음.
이렇게 딱 빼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나머지는 또 하면서 빼주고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음.
옷이 상하지 않도록 칼 뒤꿈치로.
음.
<laughs> 자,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싹 올라오네요. 자, 몸판을 안 줄인다 그랬어요.
네.
그럼 이제 만약에 이런 게 바지에 이 상표가 여기에 붙어 있는 옷 같으면 여기에다가 이음선을 해줘서 숨겨주면 돼요.
음.
이런 청바지처럼 청바지는 대부분 이런 것들이 붙어 있죠. 자기 상표.
네.
그럼 이 사이에다가 이음선을 해주고 이걸 붙여주면 이음선이 잘 안 보이고 깨끗하고 좋죠.
음. 네.
근데 왜 그렇게 해야 되느냐면 이 가운데를 원래 지금 여기다 해줘야 되잖아요.
네.
그러면 고리들이 많이 붙어 있고 이음선이 같이 붙은 데다 고리를 달라면 두꺼워서 바늘 불러지고 박는 것도 힘들고, 그래서 이걸 비켜서 이 가운 이쪽으로 이음선 해줄 수 있으면 해주고, 또 이쪽에 꼭 해야 된다 그러면 요령껏 살짝 비켜서 해줘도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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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 너무 힘들어서 안 되겠어, 미싱 불러, 바늘 부러지겠어 할 정도면 그렇게 해줘도 누가 뭐라 하겠어요.
음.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중심에 해주고 이 고리로 딱 이렇게 숨겨주는 거죠.
음.
자, 자 이렇게 했, 했어요. 그럼 여기서 지금 이 바지는 가운데도 해줘야 돼. 그죠?
네.
그럼 이 가운데가 중심이단 말이에요. 중심.
네.
중심에서 줄일 분량을 일 인치 사분의 삼을 이렇게 해줘야 되죠.
네.
좀 더 되나? 조금 더. 자, 이렇게. 자, 청바지도 만들어지는 방법이 다 달라요. 자, 청바지 오비가 만들어진, 벨트가 만들어진, 이거는 어떻게 됐어요? 여기 보니까 통으로 만들어져 있죠.
음.
잘라 이음선이 없이 바로 되어 있어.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만 이런 만큼 스테치만 뜯어주면 이게 벌어지죠.
네. 네.
그러면 여기 이음선만 이거는 따주면 되는데 따볼게요. 여기 스테치를 따야죠.
네.
그래서 스테치를 따는 거는 이것도 풀어 뜯어줘야 되죠. 이렇게 뜯었어요.
음.
스테치를 따는 거는 이거를 줄여주기 위해서 그렇죠.
네.
통으로 줄여주기 위해서 그렇다고 말이에요. 이렇게.
음.
그럼 요 중심에 이만큼 따면 이게 딱 벌어졌어요. 그죠?
네.
그럼 이게 늘어지지 말라고 이거 실선 넣어놨단 말이에요.
음.
벨트 늘어지는 거 방지해 달라고. 그래서 잘라내고 이 중심에서 중심력 그러는 데 있죠.
음. 네.
요 중심 그러는 거 이렇게 이렇게 마주 잡고 자기가 줄이고자 하는 원하는 분량 체크를 해요. 일 인치 사분의 삼 이렇게 이렇게 이게 일 인치는 약간 안 되고 사분의 삼 정도.
음. 네.
그럼 이렇게 해서 그냥 박아주면 되죠. 이렇게.
음.
그럼 잘라내면 자기 허리 줄인 분량 다 줄여진 거예요. 이렇게.
네.
근데 이런 바지는 보세요. 그리고 통으로 되어 있지 않고 따로따로 여기 붙어져 있죠.
음. 네.
붙어져 있죠. 통으로 된 게 아니에요. 그럼 이건 두 개 다 같이 뜯어야 돼. 여기까지.
음.
이게 청바지도 어떻게 옷을 만들어져 있느냐에 따라서 바느질 그대로 해주면 돼. 그럼 이런 바지는 통으로 해줄 수가 없어. 이것처럼 이렇게 가운데서 이렇게 짜가 이렇게 만 이렇게 미싱으로 이어줄 수가 없잖아요.
음. 음.
따로따로 해서 해주고 다시 이렇게 붙여서 다시 만들어줘야 돼.
맞네. 음.
자, 그래서 수선은 옷이 어떻게 만들어져 있느냐에 따라서 그대로 해준다는 거.
음.
그래서 우리가 옷 만든 사람 아니잖아.
음.
이 옷을 만든 사람이 아니야.
네.
그렇게 수선은 무슨 옷이든지 간에 현재 만들어져 있는 옷을 가지고 합당하게 해준다는 것.
음.
응?
네.
그래서 똑같지 않아요, 방법이.
음. 수선비는 똑같나요, 선생님?
그렇죠. 수선비는 똑같이 일률적으로 이렇게 하면 똑같은데 실제적으로 저런 메이커 바지들은 수선비를 더 받아.
음. 음. 음.
일이 훨씬 힘들고 복잡해.
음.
그죠?
그니까요.
생각해 보세요. 그죠?
네.
그래서 비싼 옷은 수선비를 더 받는 거예요. 그래서 수선, 수선비를, 수선비 얼마예요?
음.
그 바지 얼마 받아요? 이거 수선비 얼마 받아요? 해도 똑같이 다 같이 적용될 수가 없어.
음.
그죠?
그렇네요.
똑같은 팔주로도 다 똑같이 적용될 수가 없다 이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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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기본적으로 바지 단, 양복 바지 단 한 거, 슬랙스 바지 단 뜨기 하는 거, 이런 건 어디를 가나 방법이 딱 똑같고 만드는 방, 뭐 해줘야 되는 방법이 똑같기 때문에 그런 것만 기본적으로 가격을 같이 해놓고 나머지는 전부 다르다.
음. 음.
그러나 기본적으로 또 뭐가 있냐면 일 인치 바지 허리 줄인다고 하면 팔천 원 우리 동네에서는 받아요. 그러면 팔천 원 받는데 바지 모양 따라서 난이도에 따라서 다르다.
다르다.
어. 그리고 이 인치 줄이면 수선비가 이천 원씩 더 올라가.
아,
일이 훨씬 많아.
만.
어, 더 어려워.
음.
그래서 가격은 같지 않다, 다.
음, 지금 일 인치 사, 삼이니까 한쪽에서만 줄였는데 인치가 더 늘어나면 뭐 분량을 나눠서 줄이는 것처럼 해요.
일 인치 사분의 삼은. 그렇죠. 그것도 바지 상황에 따라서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음,
만약에 이 바지가 이렇게 볼록하지 않고, 자, 이 바지처럼, 자, 이런 바지처럼 정상적으로 되는데 이 바지를 이 인치를 줄여줘야 된다.
음,
그러면 여자 바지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것들은 여기서도 줄여줘도 되지만 여기서 다 줄여주면 안 돼. 그럴 때는 여기를 놔놓고 양쪽에서 줄여줘야 되는 거야.
음. 일 인치씩.
어, 양쪽에서 일 인치씩. 그래야 바지가 모양이 제대로 나오고.
음,
그럼 여기서 먼저 들으면 뒷판만 굉장히 작아져 버려.
네, 네, 네.
그죠? 뒷판만 작아진단 말이에요. 그리고 바지가, 어, 이렇게 양쪽에서 줄이면 바지가 훨씬 이뻐져.
음,
그럼 일이 훨씬 많죠. 한 군데 손댈 걸 두 군데 손대잖아.
네.
그러면 가격이 훨씬 올라가야지.
음,
일을 훨씬 많이 하지. 배로 많이 해, 배로. 그래서 기본적으로 일 인치 줄이는 거하고 이 인치 줄이는 거하고 우리가, 우리 애가 수고해야 하는 수고가 다르고 수선 방법이 달라.
음. 이걸 잘 파악해야 되겠네요.
보면 알지. 이렇게 봐서.
음, 음.
그 상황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일 인치 줄이는 걸 그만큼 정도 받고 그 정도 한다 이것만 짐작하고 알고 있으면 돼. 그리고 나머지 뭐 난이도에 따라서 달라진다. 자, 만약에 이제 이렇게 이제 해서 이제 허리를 줄일 거예요. 근데도 이 벨트 달기에 이, 이 지금 몸판이 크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해주느냐. 한번 이제 미싱에서 가서 해보자고. 이거 미싱에서 해야 될 일이니까. <coughs> 그 여기 의자 갖다 놓고 여기 앉아요, 그냥. 아, 됐어요. 자, 바지도 허리 수선하는 방법이 옷 만들어지는 상황에 따라 다 다르다 그랬어요. 그 상황마다 다 해줄 거예요. 그러면 음, 그 범위 안에서 별 벗어나지는 않아요, 별로. 그러면 그 다음은 응용, 응용하면 되는 건데, 자, 먼저 벨트를 먼저 줄여 볼게요.
음.
그러면 여기가 중심이라 그랬어요. 여기 오비 달라지, 달아, 달아진 데.
음 네.
지금 고리 달아진 데가 중심에 고리가 달렸었잖아요. 그러면 그 고리가 중심, 뜯었던 여기가 중심이에요.
네.
그럼 중심에다 이렇게 딱 하고,
음.
일 인치 사분의 삼을 줄이니까 한 이 인치 가까이 줄이죠.
네.
그러면 청바지는 속성이 늘어나 입어, 입으면.
음.
그래서 그냥, 어, 작지 않게 줄여줄 거예요.
음.
이렇게. 이렇게 뭐 굳이 재지 않아도 지금 이 인치 가까이 되겠죠.
네.
아니, 줄였어요. 그러면 지금 밑실이 꼬인 것 같아. 아, 안 꼬이네. 지금 청바지 하기는 땀수가 너무, 이거 좀 풀어야 돼, 미싱에.
음.
그럼 다시 밑실 올리고,
네.
실이 올렸는데, 예, 걸렸는가 걸렸는가 난 꼭, 난 꼭 확인을 하거든.
음.
이제 들, 제대로 들어갔어. 그죠?
음.
그럼 이거를 지금 두 갈래로 갈라야 돼. 그죠?
네.
청바지처럼 굳이 안 다려도 말 잘 들어요. 그러면 시접 한 일 인치 정도만 킬 수 있을 정도만 놔놓고 자르자고요.
음.
이렇게.
음.
그리고 이렇게 하면 이거는 지금 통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벨트가 일하기가 수월쳐.
네. 네.
훨씬 수월쳐. 그럼 이 정도만 잘라줘도 뭐 두 개 들었으니까 여기는 이렇게 해서 다시 이 자리로 이렇게 놓고 이렇게 구부리면 벨트 이제 우리가 줄이고자 하는 벨트 양은 줄여졌잖아요.
음. 음. 음.
그러면 이 바깥에서 스티치를 이렇게 놔줘요. 이렇게 제자리에다가 지금 뜯어놓은, 뜯어놓은 거 있죠.
네. 음.
그거를 이대로 그대로 여기서부터 이렇게. 청바지는 땀수가 좀 드물어야 되죠. 그죠?
음.
그러면 실도 이렇게 지금 빼고 다시 그 자리, 그 자리에다 이렇게 되죠?
네.
자동이니까 여기서 다 움직이죠. 실 끊는 거.
음.
아까 고리 했던 거 이것도 다 빼주고.
수선은 이게 뜯고 난 실밥, 이거 정리하는 것도 굉장히 힘들어요. 여기도 빼주고, 기본적으로 있으니까 실밥 정리 잘 해주고, 이것도 빼주고, 다시 박을 거니까 실밥이 없어져야 되죠.
음. 네.
네, 됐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했잖아요. 했으면 이제 이런 건 정리를 해주면 되지만, 여기서는 우리가 맞춰서 박을 거니까 앞판은 괜찮아.
음.
뒷판은 잘못하면 삐져나올 염려가 있어. 안 보고 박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자리를 고정을 이렇게 정리를 시켜줘요.
음 음. 음.
다리미로 안 하니까.
음.
미싱에서 한번 박는 거 솔잖아요. 그럼 정해졌어.
음.
이제 삐져나올 염려가 없어.
네. 음.
근데 이제 여기 이제 허리를 안 줄여도 되겠는가, 이제 안 줄이려고 하는데 잘 맞는가 이게 한번 맞춰봐야 돼.
음.
이렇게 가운데 했으니까 가운데 딱 가면 이제 이렇게 달아주면 바지가 삐뚤어질 염려 없죠.
음. 네.
근데 여기 좀 남는단 말이야. 늘어난 분량이.
음.
여기를 정리를 해갖고 달아야 돼. 그럼 이렇게 해보면, 자, 이 바지는 여기 지금 한 번 더 박아진 선이 없네. 대부분 다 있어요. 근데 없을 때는 이렇게 선 박아진 거 있죠.
음. 네.
미싱에서 이렇게 박아갖고 그냥 하려면, 그냥 이 바지는 지금 그냥 해도 되는데 지금 가르쳐주고 저, 음, 편하게 하기 위해서 박을게요.
음.
이렇게 이렇게 박으면 지금 뭐 하려고 박는 거예요? 허리 조절을 해서 맞춰주려고 실 당겨서 이세 잡는 것처럼, 살인 잡는 것처럼 이 허리를 제, 어느 정도 맞춰서 박아야가 그냥 딱 박아지지.
음. 허리. 음. 아. 음.
이 천은 막 그렇게 안 해도 맞춰는 저 말 잘 듣는 천이기 때문에, 면이기 때문에.
음.
이제 두 줄로 박으면 더 좋은데 그냥 한 줄만 박겠어요.
음. 네.
잘 뜯어지거든, 터지거든. 그럼 실을 당겨. 이렇게 봤을 때 이게 지금 몸판이 더 크단 말이야. 지금 이슬을 집어서 이 속에 다 넣어줘야 되니까 이렇게 좀 힘들지.
음.
그러면 자, 이것을 늘어난 부분들을 여기서 이렇게 실고리로 실로 딱 이렇게
음.
이렇게 해서 살 당겨주면
음.
다 오그라들죠.
네.
늘어난 부분이 오그라들어.
네네.
바지도 훨씬 더 이뻐져요. 이렇게 하면.
음.
자, 이렇게 하면 어때요? 바지가 약간 둥글게 엉덩이 감싸지 딱 되죠.
네. 네네.
자, 이런 식으로 바-, 고정을 시켜서 안정되게 이렇게 한 다음에 그대로 박아주는 거예요.
음. 음.
미싱에서 바로 박으면서 하려면 제자리로 잘 들어가지도 않고 고르게 되지도 않고,
음. 음.
이거는 다리로 누르면 이거 안 한 것처럼 다 없어져 버려요.
음.
이렇게. 자, 이쪽에서는 지금 실고리를 잡아서 엉덩이를 이쁘게 만들었어요.
네.
이쪽에는 안 만들었어요.
음.
어때요? 보는 게 보이죠?
네.
여기는 늘어나서 엉망인데 이쪽에는 실고리를 딱 잡아당기는 거 엉덩이처럼 딱 감쌌어.
음.
엉덩이가 일자가 아니잖아요.
네.
사람 엉덩이가 이렇게 생겼다 이 말이죠. 이렇게 안 생겼어요. 그래서 이 바지가 그렇게 생긴 거예요.
음.
그러면, 그러면 여기서도 이제 이쪽에서도 이렇게 실을 잡아 당겨줘 봅시다.
음.
물론 한쪽에서 다 잡아 당겨도 돼요. 그러나 이렇게 해보자고요.
음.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살짝 살짝 이렇게 해주면 이 바지 허리가 허리에 맞으면 돼요.
음.
벨트, 벨트에 벨트 우리가 줄여놨죠.
음. 음.
자, 이렇게 정도 되면, 자, 이렇게 됐어요.
음.
그러면 이제 이 분량이 이 인치라는 이 분량, 일 인치 사분의 삼이었지만 이 인치가량 줄였어요, 이 바지를.
음. 네.
그래서 이렇게 해보면 이제 어때요? 다 맞겠죠?
네.
박-, 박으면 정답이 맞춰졌어요.
음. 음.
이렇게 고리하고 몸판하고 벨트하고.
음. 음.
그럼 이거는 몸판은 손대지 않고 줄이지 않고 벨트만 줄여서 허리를 맞춰서 그대로 달아주는 수선이에요.
음. 음.
이거를 사 인치까지도 할 수 있어요. 그 좀 무리인데 바지가 아주 스판이 많은 바지일수록 이런 현상이 많이 일어나 있거든.
음. 음.
그럼 어떤 바지는 이렇게 이렇게 붕 떠 있어. 그런 바지는 사 인치까지도 그냥 줄여줄 수 있어요. 근데 이런 이렇게 안 늘어나 있는 바지는 불가능하죠. 옆에를 줄여야지 반드시. 아니, 바지의 특성상 이 바지는 이렇게 줄여줘도 이렇게 줄여줘야 몸이 이쁘고, 그 특성을 봐서 다 줄여주면 돼요. 근데 이 중간에 이제 맞춰야죠.
음.
이렇게.
네.
자, 이렇게 맞췄어요. 자, 그런데 이 중간에 안 하고 여기 살짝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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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 거예요.
음.
예, 고리 박으려면 힘드니까.
음.
그래도 그래도 여기는 숨겨져요. 이렇게 가운데로 안 했을 뿐이지.
네.
그럼 그러면 이 바지는 이 중심이 맞아야 되거든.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달아가는 거예요. 전체를 다 달면 어때? 바지가 삐뚤어질 수 있어.
음. 음.
중심이. 그럼 이렇게 받고, 자, 한꺼번에 시작하지 말고 일을 잘하기 위해서 이렇게 중간에 여기서부터 이렇게 시작하세요.
음 나눠서. 음. 네.
그리고 바늘로 이렇게 들어와.
음.
그리고 이렇게 할 때 항상 항상 무슨 일을 하, 일을 하든지 간에 일단 너무 두꺼운 데를 첫 시작으로 하거나 되돌이를 하거나 이러면 미싱에도 무리 가고 하기가 힘들어.
음. 손으로? 음. 네.
뭐든지 탄력을 좀 받아야 되잖아. 그래서 하기 좋은 자리, 가장 하기 좋은 자리에 맞춰놨어요.
음.
두꺼운 거 살짝 피해서.
피해서.
나머지는 같이 다시 여기까지 오면 돼.
네.
저쪽에서 올 때는.
음.
그러면 미싱바늘 열 개 불릴 건 한 개밖에 안 불러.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지금 맞췄어요.
음. 음.
그자 이렇게 하면서 이제 이세 분량을 여기서 맞춰줘야 되겠죠.
음.
여기, 여기 있는 부분을.
음음.
자, 이렇게 이렇게 이쁘게 따듬어줘요. 고루고루 이렇게 빼주고, 이렇게 빼줘야지.
음.
이쪽으로 한꺼번에 들어가면 안 되니까 이렇게 빼줘.
음. 네.
이렇게. 자, 이렇게 빼주면 여기까지 쑥 달면 괜찮겠죠.
아 딱 맞다. 네.
그럼 여기다 좀 많다 싶으면 이쪽으로 손으로 살짝 이렇게 빼줘요.
음.
앞쪽으로.
음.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이렇게 정도 달면 괜찮겠죠.
음 네.
자, 짐작이 딱 됐어요. 이렇게.
음 예뻐요.
그럼 이제 이렇게 됐을 때 이렇게 손으로 꽉 잡고 움직이지 않게 꽉 잡고 송건 이용해서 살살 이렇게 박아주면 돼요.
음. 음.
이렇게.
음.
이렇게 딱 이렇게 박아주면
음.
했고 여기도 이렇게 이쁘게 이렇게
음.
이 뒷판도 여기 안쪽에 편하게 펴지도록 이렇게 딱 이렇게 해요.
음.
이렇게 잡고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렇게. 청바지처럼 면은 말을 잘 들어요. 좀 남아도 박으면 다리미로 다리면 이세가 싹 들어가고, 좀 모자라도 당기면 늘어나니까 박아주고.
음. 음.
근데 다른 나일론천 같은 거, 폴리에스터 같은 거 그런 걸 안 해줘요. 안 해줘.
음.
그래서 정확하게 이세 분량이라든가 이런 거 잘 맞춰갖고 해야 되겠죠.
네.
자, 그럼 또 한, 한쪽도 다 여기 또 시작해서 박아보자고요. 이렇게 실 분량 있는 건 떼고 다시 이렇게 시작해야 할 때 이렇게 굳이 되돌이 안 해도 되면, 안 하려면 일 인치 정도 박아진 선에서 앞서서 박아라.
네.
이렇게 해서, 자, 보니까 여기도 이세 좀 있죠.
음.
그럼 이거를 맞춰서 이쪽으로 돌려줘. 이렇게 이렇게 빼주세요. 이렇게 이쪽으로 넣어주면서 손으로 이렇게 넣어주면서 이쪽 이세를 앞쪽으로 좀 밀어주고, 밀어줬죠.
음. 음. 네.
또 이 분량도 좀 이쪽으로 밀어서 맞춰주세요. 이렇게
음.
없는 쪽으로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맞춰줘. 이 정도면 됐죠.
음. 네.
보이잖아, 눈으로.
네.
이런 게 이렇게 맞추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세 분량을 이렇게 조금씩 맞춰. 어, 어, 이렇게 딱 맞추는 거예요.
음.
그러면 이렇게 그대로 박아줘. 급하게 빨리 박을 필요는 없어요.
네.
천천히 이렇게 이렇게 해서 지금 여기 굉장히 두꺼워요.
네.
그럼 여기는 살살 이제 이제 이럴 때는 망치를 살살 두드려주는 거죠. 청바지는 망치가 꼭 필요하거든. 단할 때도 이거 두드려야 돼요.
네.
그러면 다리가 조금 음, 고정돼. 천천히 조심조심 이렇게 물이 안 가게, 미싱에 물이 안 가게 살살.
음.
그리고 얇은 데 왔을 때 이렇게 해주라.
음.
두꺼운 데서는 힘들어.
네.
자, 이렇게 이렇게 했으면 청바지 지금 허리가 다 달렸어요.
아, 예쁘다.
달려졌으면 이제 고리 하면 되죠.
네.
고리도 이제 그대로 이렇게 놓고 이제 자리가 달라졌어.
음.
그죠?
네.
왜냐면 줄였기 때문에 변동될 수밖에 없어.
음.
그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놓고 일자를 반드시 놓고,
음. 음. 네.
자, 이렇게 해서 박아. 자, 나는 무서우니까 여기 되돌이를 잘 안 해요.
음. 음. 네.
그리고 돌려서 박아줘. 이렇게.
아, 다시.
음, 무리 없이 미싱에 물이 안 가게 하려고 그냥 이렇게.
네. 음.
음.
이렇게 박아줘요.
음.
여기서 잘못하면 미싱 바늘 불러져.
음.
두꺼워서. 그러면서 청바지 전용 바지 이제 미싱으로 가야 되겠죠.
음.
그러면 괜찮아.
네.
그때는 그렇게 할 거예요.
음.
그때는 모든 걸 다 저쪽에서 맞춰놓기 때문에.
네.
그때는 바늘도 큰 거 써.
음.
구멍도 다 큰 거 쓰고 모든 조직을 맞춰놓기 때문에 무리가 없는데 지금 이거는 안 돼. 지금 이거는 그렇게 안 맞춰져 있어. 미싱도 그렇고. 하면 하는데 왜 실 불러지면 무섭잖아요. 바늘 불러지는 게 제일 무섭거든.
음.
자, 이렇게 다시 또 이렇게 와서 송곳은 필수. 또 이 자리에 이렇게 맞춰요.
음.
자, 이렇게 맞추고 하여튼 조심, 삐뚤어지지 않게 될.
음.